야, 동해야, 너 고기 잘 자른다, 야.
아, 나 이거 혼자 먹을 거야, 오늘.
야, 근데 돼지고기도 원래
이렇게 반말해도 되는 거예요, 서로?
어, 일단은 좀 편하게 하자, 편하게.
형이나 좀 편하게 연기 톤으로 하지 말고.
어, 편하게. <laughs> 미안해. 자, 일단 그러면은 우리가 잠깐 먹방을 좀 멈추고 네이버 스타캐스트로 우리 보시는.
네. 아직 뭐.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는 슈퍼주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우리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저희가 악마인가요?
어, 악마로 굳이 이름을 지칭한 이유는 네. 저희 슈퍼주니어 오랜만에 이제 소집 해제하고 돌아온 예성 어떻게 지냈어요? 어떻게?
어, 저는 뭐 잘 지냈습니다. 예. 너무 잘 지냈고요.
네, 조금만 밝게 얘기해줘요.
아, 사실은 이 맛있는 고기들을 먹지 못한다는 아쉬움과,
지금 안 먹고 있어.
아, 그래도 좋은 날이니까 조금 먹어줘요.
그럼 내일 제 얼굴이 제 얼굴이 아니게 될 거예요. <laughs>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기 위해서
버섯.
음.
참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순간 댓글로 민트초코님이 예성 오빠 그 시크해요 왔어요. 조금만 우리 예성 오늘 좋은 날이니까 우리 화면 보고 좀 귀엽게 애교.
아, 그럼요. 아, 너무 좋은 날이죠. 지금 제 앞에 화면이 있나요?
지금 다, 다 잡고 있어서 지금 잡히고 있어.
어...
너 잡히고 있어. 여기 잡히고 있으니까 요거를 삼겹살처럼 맛있게 좀 한번 먹어줘.
아, 그럴까요?
지금 어.
오, 맛있다.
오, 맛있겠다. 음.
야, 네이버 짱이지.
맛있게, 그치?
종훈 오빠 왜 못 드시는 거야? 라고 왔어. 먹어, 좀 먹으래, 팬들이.
그리고 우리 려욱이도 참 맛있게 먹고 있다고 하는데 좋아 좋아. 우리 려욱이 어떻게 지냈어요, 려욱이?
저는 사실 너무 바쁘게 지냈어요.
바쁘게 뭐 하면서?
저는 이제 뮤지컬도 하면서 또 라디오도 하고요.
음, 맞아 맞아.
엠씨도 하고 있고요. 또 앨범 준비에 콘서트에 제일 바쁘지 않았나.
어, 개인 활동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은혁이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어, 아까 동해랑 같이 디엔이 활동을 이제 하면서 네.
우리 오랜만에 돌아온 예성이가 어떤 그 축배를 들 수 있게 좀 한마디 좀 해줘.
자, 다들 잔을 드시고요.
짠 한번 하시죠. 짠.
비록 지금 어, 입대를 한 두 친구가 있지만 어, 우리가 십 주년인 만큼 그동안 달려왔던 그 시간 또한 굉장히 어, 소중한 추억을 그 마음속에 깊게 품고 이번 활동 정말 즐겁게 화이팅하면서 잘해보자!
오케이. 잘해보자, 화이팅!
예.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예요.
뭐? 축야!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음.
아, 정말요? 오.
자, 여기 보면은 저기 메뉴판 좀 띄워, 띄워주시겠어요, 우리 규현 씨?
아, 이런 것도 막내.
해천 아니야?
해천인가요?
해천 맞네요.
바다의 하늘천.
네네네네. 이 곡은 저희 슈퍼주니어 M.
화이팅으로 한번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자, 짠 한번 가겠습니다.
아, 저 예성 씨 옵니다, 예성 씨.
자, 예성 씨 들어오시는 순간 슈퍼주니어 데빌 화이팅 하면서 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시작.
슈퍼주니어 데빌 화이팅!
강의, 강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탄다 탄다.
아유, 감사합니다.
탄다 탄다 빨리 먹자.
짠 한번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데빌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니까
네. 저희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민들께서도 좀 많이 좀 맛있게 또 식사를 하고 계셔서 또 저희 이렇게 방송하는데 도와주셔서 예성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어, 아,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 시원해처럼 깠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시원처럼 했어야 돼.
다시 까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 가게 알랐듯이.
빠방.
이천칠 년에 은영 오빠가 내 반지를 주워준 적이 있었는데 그냥 딱 떨어졌는데 거기까지 굴러가서 진짜 당황했는데 고마워요.
아, 제가 주워드렸다고요?
네. 정말 지나가다가 그냥 아이디는 은세류입니다.
아이디, 아이디는 뭐? 네?
은세류.
은세류.
네.
기억나요?
그러니까 바지, 반지가 빠져서 떼굴떼굴 굴러가서 밑에 계단까지 떨어졌는데 은영 씨가 직접 가서 주워줬다는.
네. 어.
솔직히 제가 항상 그 선행이 몸에 배어 있어서 이게 하나하나 일일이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
아, 은영 씨가 그래서 별명이 보석 반지. 아.
네, 제가 그래서
다가
마지막인가요, 제가?
아닙니다.
아니야, 일단 다 까봐긴 해, 까봐야긴 해.
야, 이럴 땐 멤버 받는 게 이럴 땐 불편해. 하루 종일 토끼 까야 돼서.
이제 겨우 십 년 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유에프오 타운이라고 전화 걸면
유에프오!
오빠들, 어, 오빠들 음성으로 들을 수 있었던 게 있었는데요.
언제냐 그거.
그것도 새록새록 기억이 나네요. 하셨습니다.
아니지, 이천한.
맞아, 맞아. 그때 유에프오 있었지.
유에프오는 내가 봤을 때 동해가 제일 열심히 했어요.
려욱이랑.
어, 이러고요.
제가 일 등을 몇 번 한 걸로.
어, 아, 왜요?
아, 예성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하는데 나는 예성이가 기대돼.
난 시키면 난 잘 잘하지.
예성이 스타일이 궁금해.
안 궁금해.
<laughs>
여기 안 궁금하대. 아니, 아니, 궁금해. 궁금해.
자, 예성 한번 가자.
사실 제가 어제 꿈에서 밥을 저녁을 먹는 꿈을 꿨는데요.
아, 저녁 먹는 꿈을 꿨는데.
네. 그 다음날 일어나 보니 나 얼굴 부었어. 맨날 부었어. 아, 예, 좋습니다.
아, 그러게요.
이제 다음 코너 뭐죠?
죄송합니다. 자.
반응 되게.
다음 코너.